안녕하세요. 뉴질랜드 사는 김유나입니다. 오늘 주제는 뉴질랜드에서 전복 잡기와 뉴질랜드 여행 동호회 안내라는 제목으로 영상 준비했어요. 지난 여행 영상 중에 전복을 많이 잡아서 캠퍼밴에서 만들어 먹고 했던 영상을 이제 올려드리면서 제가 한 7년 정도 진행해온 뉴질랜드 여행 동호회를 왜 진행하고 또 어떻게 참가할 수 있는지 안내하는 영상으로 준비했어요. 뉴질랜드 여행 동호회는 제가 운영해 오고 있는 네이버 카페 라이프 뉴질랜드 회원들이 함께 떠나는 여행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페이스북 라이프 뉴질랜드, 또 페이스북 뉴질랜드 캠퍼밴 동호회 회원이면은 참가를 할 수가 있어요. 여행 동호회를 진행하는 목적은 또 자녀들이 다 크고 이러면은 가족 단위로 떠나는 여행 횟수가 줄어들기도 하고 또 부부끼리만 다니거나 친구들하고도 항상 갈 수 있는 거는 아니라서 함께 떠나면 좋겠다 싶어서, 함께 떠나면은 비용도 좀 더 저렴해지고 좀 더 즐겁기도 하고 또 여행 정보들을 서로 나눌 수도 있고, 이제 무엇보다도 저 같은 또 전문가가 함께 하니까 좀 더 알찬 여행이 될 수 있어서 제가 시간이 가능할 때마다 진행한다고 라이프 뉴질랜드 방에 안내글을 올리고 있어요. 그래서 요번에 확정된 여행 일정은 지난 6월에 산장 예약을 마친 11월 루트번 트레킹과 12월 케플러 트레킹은 예약하신 분이 몇 분 취소하면서 여유 자리가 있어서 추가 신청이 가능해요. 문의 주시면 안내를 해드릴게요. 그리고 2단계로 코로나가 발표되면은 10월 중순이나 11월 초쯤에 북섬 한번, 남섬 한번 진행 예정이니까 안내 글을 공지하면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관심 있으신 분은 이 유튜브 댓글로 문의하셔도 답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이 영상을 한국이나 해외에서 보시는 분들 중에서 캠퍼밴 여행을 뉴질랜드 여행 동호회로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은 코로나가 끝나면 1년에 4번 정도 계절별로 한 번씩 캠퍼밴 5대, 6대가 함께 떠나는 여행으로 진행을 할 계획을 하고 있어요. 해외에서 오시는 경우에는 일정한 일수를 함께 하고 나머지 일정은 자유롭게 개별 여행을 하셔도 되는 여행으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. 관심 있으신 분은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도 눌러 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
구경이나 하고.
뭐야 이거. 아, 니가 그 때문에 그런 거야? 이거
아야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야, 얘 진짜 잘하면 타닥타닥 어떻게 이렇게.
야, 이것도 되게 웃겨.
야, 엄마 진짜.
아니, 이것만
어.
뒤집개 하고 늙은 거 뒤집개 귀여워.
아이고, 에이.
엄마 이거 뒤집었다가 벌레들만.
쟤 검정애는 뭐니?
힘에 하지 마.
미안, 미안. 쟤 검정애는 뭐야?
저도 몰라요.
전복 인종 아니야? 그러게. 쟤는 뭐지?
아니, 이거 좀 크지 않아? 야, 이거 하나.
아니. 안 돼.
우리 너무 아쉽잖아.
아유, 너무 아쉽다. 가만있어 봐. 현정씨는 좀 있나? 연서가 드디어 찾았다.
이거를 차 있어. 엄마 내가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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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, 크다, 크다.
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이 옆에 다급해.
어머, 어머, 어머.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알겠다, 어딘지. 야, 그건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것도 보자, 이것도.
야.
인종을 아니까 있네. 이게 끼기만 하면은 다른 거.
사이즈가, 어우, 너무 아깝다. 몇 개, 좀 몇 개가 반. 반. 사이즈가 너무 나 쌀이 되는 거 몇 개예요? 예, 예.
어디 없어?
나 버린 게 아니라 놔줬지.
낮은 게 또 이거보다 더 많잖아요.
그다음에 냄새 하나.
지금 저쪽 분도 몇 개 땄지 않았나? 이게 단가?
아니, 더 많아요.
아니, 우리는 있어. 우리는 안 갖고 왔지.
더 많아요.
그쵸, 그쵸.
응.
그래, 버터구이 한다는 거.
근데
한 10개 정도 더 있을 것 같은데.
거기에 몇 개예요? 바늘 도려냈어, 몰라서. 촬영 좀 해야지. 이거.
한 개만 넣어줘도 돼, 입에다.
바라바람빠.
맛있어.
바라바람.
어머.
생으로 먹어도 돼요?
초고추장 안 해도 맛있네.
안 구워도 돼요?
응. 초고추장 안 해도 맛있는데?
나중에
응. 이거 그릇 두 개 우리 거거든?
하나 더 챙겨주세요.
응. 이게 하나?
아니, 아까 아침에 그거 토마토 그거.
응.
응. 안 씹히는데요.
<laughs>
살짝 버터구이 하면.
응. 이게 검정 좀 있어도 되네.
아, 이거 어쩔 수 없어요.
그죠?
뉴질랜드 차는.
응.
아, 이거 이빨이 없죠.
어머, 오돌오돌 맛있네.
사실은 이거보다 더 얇게 여며야 되는데 너무 두껍잖아.
응. 얇게.
이거는 회로 먹지 뭐.
잊혀지지 않겠다.
이거 그거 뭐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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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가지각색이지만. 여러 개야. 이거 어떻게 다요?
예. 오늘 전복 파티.
뭐가 오세요, 이리 오세요.
올라오세요.
네.
못 오게 누가 막았어.
열으면 돼요.
아이고,
다 모였네.
방치, 모기 올까봐. 이건 버터구이.
네, 버터구이. 근데 너무 두껍게 됐어요.
진짜 여기, 여기가,
칼이 잘 안 들어가지고.
그래도 이렇게 크니까 여긴 떡국. <laughs>
원더풀 전복.
원더풀 전복.
아유,
진짜 전복 따기가 쉽지 않은데.
아유,
예.
아들은 못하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전복해주고 얼마나 잘하는지.
밤에 저거도 좀 놔주고 그러라 그래. 아유,
누가.
아들 말이야.
손질은 뭐 못해요.
아, 그러게 말이야.
아들.
감당이 안 나와서 괜히.
와, 담배가 지금 여기 와가지고 칭찬 엄청 많이
한배가 못하는 게 없어. 어.
여기.
듣네.
아니, 의자 타지 뭐야.
주세요. 저녁 저것도 해석도 잘해주고. 아, 유나님이 해석 다 해주셨죠.
통역. 통역도 하고.
너무 좋다. 여기 두 개로 엄마. 어머, 이거.
아, 그릇 왔어요. 떡국 그릇.
네. 전복 막 오래 익히면 질길걸?
작은 거. 조개 종류는 살짝.
살짝만 해야 돼. 네네. 이거
어머.
아까 이 상태.
와, 포도주.